세계 AI 전쟁의 승자, 결국 대한민국인 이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2월 초입, 전 세계 경제계가 한국에서 날아온 이 숫자 하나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출액 205억 4천만 달러, 전년 대비 무려 103% 폭증이라는 그야말로 역대급 성적표가 공개됐기 때문인데요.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는 한국 반도체 없이는 AI의 미래도 없다는 곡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대체 우리 기업들이 어떤 일을 벌이고 있는 건지 오늘 집중 분석해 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동안 품질 논란으로 속을 썩였던 삼성전자가 드디어 대역전극의 신호탄을 쐈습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이번 달부터 차세대 AI 메모리인 HBM4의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놀라운 점은 엔비디아의 까다로운 품질 인증을 단번에 통과하며 공급 계약을 따냈다는 사실인데요. 미국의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는 삼성이 잠자던 사자에서 AI 전쟁의 게임 체인저로 돌아왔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 AI 서버의 절반 이상의 삼성 로고가 박힌 반도체가 탑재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HBM의 강자 SK하이닉스의 기세는 더 무섭습니다. 엔비디아가 야심 차게 준비 중인 차세대 AI 플랫폼 루빈에 들어가는 반도체 물량의 약 70%를 SK하이닉스가 독점 공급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히 물건을 많이 파는 수준이 아닙니다. 전 세계 AI 칩 시장의 심장부를 우리 기업이 꽉 쥐고 있다는 뜻이죠. 구글과 애플 같은 빅테크 기업 임원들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오는 2월 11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세미콘 코리아 2026에는 전 세계 반도체 거물들이 총출동합니다. 단순한 전시회가 아닙니다. 한국이 반도체 기술의 표준을 정하는 자리입니다. 한국의 기술을 따르지 않으면 AI 경쟁에서 도태된다는 위기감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은 작지만 기술로는 지구를 지배하는 나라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원 하나 나지 않는 나라에서 오직 사람과 기술로 일궈낸 기적. 2026년 2월 우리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 반도체의 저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자국 우선주의를 외쳐도 결국 우리 기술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세계의 중심이 되는 이 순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기술 발전을 응원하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